삶의 현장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지는 모든 것이 내 마음을 천국에서 땅으로 끌어내리려는 박해로 작용합니다. 세상 모든 삶의 현장은 이처럼 온통 다 내 마음을 세상으로 끌어내리려는 박해로 가득 차 있어요. 예수님 따라 올라간 내 마음이 천국에 머무는 상태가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의라고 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의는 이처럼 몸이 살아있는 한 끊임없는 위험에 노출됩니다. 내 마음이 천국에 머무름인 의에 반하여 내 마음을 땅으로 끌어내리려는 모든 작용을 예수님은 통틀어 박해라고 하신 것입니다. 죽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는 한 마음은 천국으로 올라가 머물러야 하고, 그러는 한 다시금 마음을 땅으로 끌어내려 천국과 하나님을 앗아가려는 박해를 피하는 길은 없습니다. 오직 이기는 길만이 우리의 숙명입니다. 이런 승리의 길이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이지요. 왜냐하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십자가는 세상에 대한 죽음이기 때문입니다. 세상에 대한 죽음이라서 땅에서 십자가를 보면 십자가는 내 마음이 세상을 탈출하는 출구가 됩니다. 그런데 마찬가지로 세상에 대한 죽음이기 때문에 천국에 올라간 상태에서 십자가를 보면 십자가는 내 마음이 세상으로 다시 못 내려가게 하는 장벽이 됩니다.